아키토 cosplay is boy and 토야 cosplay is girl. 아!
No no.
Two girl.
두가 <laughs> 와, 수준급.
안녕하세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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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, 내 얼굴만도 못한 이거 이거 누구 코에 붙입니까?
아, 택도 없네.
아니야, 얘는 그래도 쓸모있지 않을까?
충전해야 되네. <laughs> 옷이 예쁜 접시가 없네.
<laughs> 있는 게 뭐야? 괜찮아, 아키토 네가 예쁘니까. <laughs>
귀를 의심했어 방금.
베드에 틱톡을 깔아볼게요. 어플이 뭐더라?
<laughs>
<laughs> 이삼각대? 이걸로 뭐해?
계란 후레 시키시던가요?
안녕하세요. 이렇게 이렇게? <laughs> 와, 우리 엄청 저렴해. 지금 한 시 십일 분이야. 심지어 목요일이야.
문제가 될까요? <laughs> 그런 거 생각할 거면 지금 안 켰어 이거.
앙스타 파티룸 영상 다시 보고 있어요. 어, 저희한테 금지어입니다.
안돼.
<laughs>
차라리 그냥 파, 파티룸을 다시 한번 해달라고 하면 함. 그건 이제 안 봤으면 좋겠어. 내릴까?
조금 내릴까?
너무 내린가?
에? 너무 내렸나?
몰라 몰라.
영월님의 귀걸이가 되고 싶어요.
엥? <laughs> 여기 두 개 있고요. 여기 하나 있습니다. 외널 사기 때문에 왼쪽 이쪽으로 오세요.
Kiss please. Kiss please.
뭘? 슈.
츠. <laughs> 일본 분들은 어... 좋으면 好き,好き가 아니라 키스 한다는 거예요. 어쨌든 뭔가 <laughs>
<laughs> 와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님이 먼저 했잖아요.
제가요? 제가 언제요?
님이 먼저 했잖아요.
아, 진짜 황당한데 옆에서 뭐 하는 거야 이거?
완전 황당하네.
옆에서 뭐 하는 거야?
뭔가 <laughs> 방금 위풍당당 나오려고 그랬거든요? 급하게 앵님이 껐어. 아키토 cosplay is boy and 토야 cosplay is girl. 아!
No no.
No no two girl.
저거 <laughs>
<laughs> 아, 나 영어를 못해.
와, 와, 수준급.
영어를 못해. <laughs> I'm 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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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<laughs> 조용히 해. 아, 시끄러워 시끄러워.
<laughs> 됐다. 자, 어, 자지 마. 왜 자? 우리랑 놀아줘.
밤새야지 뭐 하는 거야.
맞아, 맞아.
당장 야식 준비해서 같이 앉아.
맞아. 빨리 야식 준비해. 맞, 맞츠.
<laughs> 왔다 이제 너
<laughs> Time is now. 얘들아, 나 페어리테일 봐야 돼. 즐거웠다 이러고 가는데요.
같이 봐.
<laughs> 짠.
<laughs> 왜 혼자 보냐고.
잘 보이지 않는데 내가 이거 쏟을까봐 무서워.
너 정말 하지 마. <laughs> 백 퍼센트 그렇게 되기 때문에.
<laughs> 아니, 왜 정색을 하고 그래?
아니야 아니야. 부드러운 말투로 걱정 걱정.
우와.
코야키짠
타코야키 짱.
짱. <laughs>
짱. <laughs> 잠깐만, 팝하고 켜야 돼. 하지메테 마시테.
하지메 맛이 되겠죠, 바보.
하지메 마시테. 뭐라니?
쭈쭈.
아타시 이혼어 ちょっとだけですけど
아, 웃겨.
できま、できます？
데키마센.
できませんじゃない。いや、ちょっと、ちょっとだけはできるよ。
少しだけ。
うん。うん。
음.
全然한국어知らなくて。 <laughs> 일본어だけって。
너, 와, 한 번에 미쳤다. 젠젠 한국어 시라나쿠테. 와.
<laughs> 한국어 전혀 몰라서 일본어밖에 못 써서 죄송합니다 라고 하시면
私たちがやればいい.
はいはい。そうそうそうそう。
뭐란 줄 알고?
음, 타코야키 맛있다.
냠. 근데 한 입에 넣으면은 씹을 때까지 너무 오래 걸려.
응. 나 한 입에 넣었는데? 님 입이 작은 거 아님?
덜덜.
우산 스펠링? Umbrella.
자, U,
M.
음, B.
어, B. 잠깐만. 엄, 브, <laughs> 얼.
<laughs> 쓰고 있어. 얼? 아니, 맞긴 한데, 얼?
맞잖아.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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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, L, L, A.
R. <laughs> 오, 맞췄어.
그치, 그치, 그치.
오.
問題あきません。問題あきません。
네?
問題あり、あきません。あり、あり、あきません。
<laughs>
<laughs> 어떡해, 나 일본어 공부해야겠다. 나이님이 님들 바보 같대.
이렇게 벽이 있고 얘가 더 바보, 이쪽이 더 바보.
아, 너무해. 덴지? 덴지잖아.
감자튀김 안 보이냐고. 감자튀김 여기. 얘. 아씨.
<laughs>
학생! 지금 너 집 아니라고?
너무
우리 집 청소기 없어. 고장 나, 고장 나갖고 쓸어야 돼.
없다고?
아유, 학생.
청소기가 없다고?
고장 났다고.
아.
더우야, 청소기 좀 사줘. 그거 되게 불쌍해하네.
곧 학교 だからお休み또 저게 무슨 언어지? 일본어 아닐까?
너의 한, 한 번호 보고 말하는 거 아니야?
아, 학교
옆에서 듣는 나 혼란스러워. 야! 학생 이게 뭐 하는 거야? 너 진짜 웃긴 애다.
웃기지 말라고.
내가 웃겼어? 이게 내 잘못이야?
저 일본어를 그거 아, 배 아파. 나 배가 땡겨. 너 복근 생길 것 같아.
에?
에.
봐드려요?
아, 따이.
봐드려요?
이렇게 눌러서 번역 누르면 번역돼.
응.
알고 있었어?
응.
왜 지금 알려줬어? <laughs> 내가 열심히 파파 먹혀가지고 열심히 번역하고 있었는데 왜 지금 알려줬어?
응. 응, 너가 하는 게 웃겨가지고.
야! 이런 거 알았으면 빨리빨리 얘기해줘야죠, 님들아.
이게 우리 탓? 제가 왜 이러고 있을까요?
한 점만 재밌잖아, 그치? 재밌지? 재밌다고 해. 하하하하하하.
<laughs> 원래 좋아하는데.
<laughs> 화이팅!
야!
드디어 스코어 이 대 일.
엥?
어딨지? 덜 오타쿠신가봐요. 야, 나만큼 오타쿠인 사람도 없어!
감사합니다. 제가 아직 정진할 길이 있다니.
저거 보여주고 싶다. <laughs>
씨.
응.
응, 에? 나 고양이 후원했는데 뭐가 안 뜬대. 아까 앵아리가 됐었대. 한 삼 초 정도? 아, 개 짧아.
삼 초? 삼, 삼 초씩이나 되어 있었는데 못 봤다고?
야, 근데 삼 초면 뭐 할 수 있는 시간이지?
한 모금 마실 수 있지.
그치, 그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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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짠도 할 수 있어. 말장난 느낌으로다가 어, 여보 봐봐. 토끼, 토끼 됐어. 어, 사라졌어.
어.
<laughs> 다들 내일 뭐 없어요? 학교라든지. 님이 라이브 했잖아.
네가 잘못했네요.
내가 잘못한 거야?
음, 그런 편이지.
어쩔 수 없다. 조리퐁 빨리 사오세요. 같이 먹죠.
자, 카메라 앞에 집합?
힙합? 프로세카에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. 유닛별로 돼보자.
아, 아직도 결정 못했어.
왜 아직도 결정 못했어?
넌 있어?
난 너무 많긴 해.
그건 최애가 아니야. <laughs>
<laughs> 영월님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목소리 너무 취향이라서 어흑 당해요.
어, <laughs> 내가 알고 보니 테루하시 코코미. 감사합니다. 너무 싫어하는 거? 야! 나가.
아니, 새벽 두 시 이십이 분에 쫓겨나게 생겼어요. <laughs> 인생 이지 모드 ですか?
나 같은 미소녀니까.
저도 코스프레 해보고 싶어요. 코스프레.
재밌습니다. 이러고 있다는 거 자체가 웃기지 않나요?
마음 맞는 친구 한 명 있으면 도파민 친구.
나?
<laughs> 방종 인사 해주세요.
그런 게 있나요? 안녕히 주무십시오.
<laughs> 안녕.
야.
방종할게요. 빠이빠이. 근데 나 방종 어떻게 하는지 몰라. 봐야 돼.
뭐 나가면 되지 않을까?
음... 어, 뭔가 종료 버튼이 있어. 안녕, 안녕. 어야, 허리가 너무 편해.
그 앉아있는 거 너무너무너무 허리 아팠어.
가져갈게요.
이 인 일조로 들어야 되는 매트리스야 이거.
이삿짐 센터 불러. 제가 이사할 건 아닌데요. 이 침대를 가져가기 위해 불렀답니다.
그럼 저는요.
<laughs> 평생 바닥에서 살아? <laughs> 풀기 전에 일어나기부터 해야 되는데 그 일어나기가 하기 싫어.
아 진짜 일어난다. 아 진짜 일어나.
아, 이제 일어나.
아 정신 차려.
아, 아, 하나, 둘, 셋.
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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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ime is now.
네 시 십 분.
Thank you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